안녕하세요. 저 초월역이편한부동산 어, 대표 안윤성 공인중개사입니다. 어, 오늘 이렇게 제가 영상을 정말 오래간만에 찍네요. 어, 거의 한 뭐, 뭐 반년 이상, 반년 전에 마지막 영상 올려드렸던 것 같은데, 어, 오래간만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제가 사실은 지금 핸드폰도 최신형으로 바꾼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핸드폰도 지금 사양이 좋아지고 영상도 지금 화질이 좋게 나와서 핸드폰 시험도 해볼 겸 오래간만에 영상도 찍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그동안 얼마만큼, 음, 열심히 초월역, 초월이편한세상 아파트 관심 가지고 계신 분들과 또 매도하시려는 분들 만족시키면서, 어, 거래를 만-, 거래를 시켰는지, 어, 그런 일종의 좀 실적 보고 같은 거 손님들께, 어, 이런 시청자분들께 실적 보고도 좀 하고, 음, 앞으로도 더 많이 우리 이편한세상 관심 가져주시고, 어, 이편한세상에 열과 정성을 다해서, 어, 중개에 임하고 있는 저도 좀, 어, 많이 더 찾아주십사 하고 영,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음, 얼마 전까지 작년 가을까지인가요? 그때까지는 저 네이버에 저희들이 이제 부동산들에서 광고를 올리게 되면, 아파트 매물 광고를 올리게 되면, 어, 그 아파트에서 이제 거래가 되고 나서 거래 완료를 눌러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그 매물이, 해당 매물이 광, 음, 그 이제 광고를 끝내고 거래가 완료됐구나 해서 다른 매수인들이 알 수 있기 때문에, 어, 그, 그리고 그 물건에 대한 관심을 접고 다른 물건으로 이제 관심을 가지게 되겠죠. 어, 그-, 그래서 이제 허위 매물도 방지를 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네이버에서 거래 완료 처리하는 기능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음, 거래 완료를, 거래를 시킨 부동산에서 거래 완료를 누르게 되면 네이버에 거래 완료라는 해당 매물이 뜨면서, 어, 해당 매물의 거래 완료 표시가 뜨면서 어떤 부동산이 여러 부동산들 중에서 그 매물을 가지고 있던 여러 부동산들 중에서 어떤 부동산이 거래를 시켰는지 대충은 소-, 어, 매도자나 매수자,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소비자들도 알 수 있는, 알 수 있게 표시해주는 기능이 있었어요. 그 광고, 해당 광고, 어, 올렸던 그 광고의 유효기간이 남아있는 동안에는 거래 완료 표시가 계속 남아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떤 부동산이 거래를 시켰는지 소비자들이 알 수가 있었는데, 작년 가을 이후로부터 그 부동산 광고에 대해서 정부에서 이제 여러 가지 규제들을 시행하면서 네이버에서도 그 시점에 맞춰서, 어, 그 거래 완료 기능을 없앴습니다. 없앤 건 아닌데 거래 완료를 칠, 치는 기능은 그대로 살아 있었는데, 거래 완료를 해당 그 거래시킨 부동산에서 누르게 되면 해당 매물 자체가 아예 네이버 광고에서 사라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그 매물이 거래가 됐는지 갑자기 이제 사라지게 되면, 어, 매도인이 물건을 걷어들인 건지 아니면 거래가 완료됐는지, 어, 어떤 식으로 이게 이제 거래가 됐는지에 대해서 한동안 소비자들이 알 수 없었죠. 그리고 이제 그게 이제 네이버 실거래가 신고가 올라와야지만이 어 이게 이제 어떤 가격으로 진짜 거래가 된 게 맞고 매도인이 걷어간 물건이 아니구나, 그리고 이제 거래가 이제 안 된 물건이 아니구나, 거래가 데, 정상으로 된 게 맞구나 하는 거는 실거래가 신고가 떴을 때 알 수 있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지금 현재까지도 네이버에서 거래 완료했을 때 그 매물이 아예 사라지기 때문에 어떤 부동산이 거래를 시켰는지는 소비자들이 이제 더 이상은 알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사실 저는 그 이후로도 뭐 그 기능이 없어지고 나서도 열심히 초월, 초월 이편한 세상 아파트에 대해서 열과 성을 가지고 어 이제 중개에 임했죠. 그래서 이제 어 진짜 열심히 뛰었습니다. 겨울 동안 열심히 뛰고 어 코로나 때 어려운 시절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뭐 저는 진짜 그 이 코로나 핑계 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코로나 핑계 대지 않으려고 더 열심히 뛰었던 것 같고요. 이편한 세상, 초월 이편한 세상 아파트 매매가가 어 작년 초반에 비해서 많이 오른 건 관심 있으시거나 매도인이시거나 매수인이셨던 분들은 웬만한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작년 어 초부터 해서 이렇게 계속 올라갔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어 삼억 그 넘, 삼억이 넘어가고 삼억 중반이 넘어가면서 어느 시점부터는 거래를 시키기가 저희 중개하는 입장에서도 굉장히 쉽지가 않게 됐습니다. 그런 시절이 찾아왔습니다. 어 진짜 본인이 확실한 비전을 어, 매수인 쪽에 제시해주지 않고 않거나 아니면 매도인 쪽에 어, 확실한 가격을 어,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 어, 자신 있게 얘기하고 또 그 가격을 실제 받아들이지 못하면 거래를 시키지 못하는 음, 현상이 벌어지게 됐습니다. 그게 아마 작년 가을부터였던 것 같아요. 어, 확실히 이 이편한 아파트에 대해서 중개사가 정확히 잘 파악을 있어야, 하고 있어야지만 그 매수인들을 브리핑을 했을 때 설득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매도인들도 어, 많이 받고 싶어하는 게 인지상정이시니까 어, 그 가격을 내놓으셨을 때 내가 확실히 부동산 사장으로서, 부동산 대표로서 어, 이렇게 그 가격을 생각하시는 가격을 최대한 받아들이겠다. 그리고 적정한 가격을 책정해드리고 그 가격 이상으로 나중에 수익을 낼 수 있도록 해드리겠다. 믿음을 드려야지만 저희에게 물건을 주실 수가 있겠죠. 어, 근데 이제 네이버 그 기능이 사라지면서 그런 어필을 할 수가 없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제가 간단히 어, 그 기능이 없어지고 난 뒤로 어, 저희가 이제 어떤 식으로 열심히 살고 어떤 식으로 열심히 일했고 그런 거에 대한 실적 보고도 좀 할 겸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어, 기간은 뭐 그 네이버 거래 완료 기능 사라진 다음부터 했을 때 얼추 한 십이월, 작년 십이월 정도부터 거래를, 거래했던 내용을 보여드리면 어, 파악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작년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가을부터는 거래를 시키기가 쉽지 않았기 때문에 거래량은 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거래 가격은 높아졌지만. 그래서 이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면, 아, 이 부동산 어, 현실, 코로나 현실도 그렇고 아파트 이제 가격도 올라가서 매매시키기도 쉽지 않았을 건데 이 부동산 정말 열심히 했구나, 이게 와닿으실 거예요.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그러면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실거래가 신고는 누가 했는지 보이지가 않으니까 제가 이제 제가 계약서를 어, 사본, 계약 사본, 인, 어, 매도인 매수인 인적사항 지우고 난 사본을 보여드리게 되면 뭐 개인정보 노출도 되지 않고 저희가 이제 어, 저에 대한 그 직인 바뀐 것만 보여드리면 어, 어느 정도 이제 제가 계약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제가 어, 일한 결과물이라는 걸 아실 수 있고 소, 어, 손님들께도 피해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어, 작년 십이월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작년 십이월 육일 계약이고요. 예, 어, 이백이 동 어, 육백육 층에 대한 계약이네요. 이백이 동 어, 육 층에 대한 계약입니다. 이백이 동 육 층에 대한 계약입니다. 어, 매매가는 삼억 팔천이네요. 삼억 팔천. 삼억 팔천으로 했고, 어, 저희의 직인이 이렇게 어, 안윤선 선명하게 박혀 있습니다. 예, 예. 어, 이백이 동 육 층 삼억 팔천입니다. 제 기억에 아마 이거 최고가였을 거예요. 최고가로 팔았을 겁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어, 저희가 이제 이백이 동 삼 층이네요. 이백이 동 삼 층이고요. 어, 요거는 삼억 사천육백오십만 원에 계약을 했습니다. 날짜는 십이월 칠일입니다. 어, 저희 직인 선명하게 박혀 있고요. 요거는 이제, 어, 삼억 중반 후반대 가격 이제 매매가 나오면서, 어, 급하게 파셔야 되셨던 물건인데 저희가 이제, 어, 잘 팔았던 것 같아요. 어, 시기에 맞게 빠르게 대응해서도 잘 팔아드렸고 층수 대비해서도 가격도 잘 받아들인 것 같습니다. 예. 음, 그리고, 어, 날짜는 십이월 십오일 날 계약을 했네요. 그리고, 어, 백이 동 팔 층, 이편한 일 단지 백이 동 팔 층에 대한 매매 계약입니다. 매매 계약이고, 어, 십이월 십오일 날 계약을 했고 삼억 오천칠백만 원. 예, 예, 이제 이거는 이제 삼억 중반대 계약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고정적일 때, 고정적으로 삼억 오천 받아들일 수 있을 때 이렇게 이제 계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저희 아파트 직인 선명하게 보이시죠? 제 사인이랑 보이시죠? 이렇게 저희가 이제 그렇게 계약을 했습니다. 예, 예. 삼억 오천칠백. 예. 그다음에 음, 예. 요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음, 이게 이제 그 사억을 이 다음번 보여드릴 계약은 이편한이 이제 사억을 넘어가는데 획기적으로 기여한 그런 그 매물이 되겠습니다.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사억은 저보다 다른 부동산 사장님이 먼저 계약을 치셨던 것 같아요. 사억짜리는. 근데 이제 그 층수는 저희는 또 이제 그거 그 이후에 바로 제가 이거 사억짜리 계약을 쳤는데 이거 층수를 보면 놀라실 겁니다. 예. 백이 동 일 층짜리입니다. 일 층. 일 층을 일 층 매물이었고요. 저 백이 동 일 층, 어, 삼십육 평, 아니, 삼십삼 평짜리인데 이거를 사억에 계약을 했습니다. 사억에 계약을 했고요. 어, 십이월 이십팔일, 십이월 이십팔일에 계약을 했습니다. 지금 저희 지금 보이시죠? 그렇게 되고, 어, 딱 사억입니다. 사억. 이때, 이때가, 이때를 기점으로 이제 사억 계약이 안정적으로 나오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이게 이 계약이 나오면서 일 층이, 층수가 일 층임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제 사억짜리 계약이 나오다 보니까 뭐 웬만한 사 층, 오 층 뭐 요런 거 물건 나와도 뭐 사억은 이제, 어, 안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수인들께도 저희도 이제, 어, 사억 이상 되는 물건 구입하셔도 된다라고 자신 있게 브리핑을 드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어, 아주 아무튼 이 물건 제가 뿌듯합니다. 매도인도 그렇고 매수인도 그렇고, 매수인들도 지금 되게 만족하시고 리모델링도 깨-, 깔끔하게 하셔가지고, 어, 좋게 지금 새롭게 단장하셔가지고 잔금 치고 이사하시, 하시고 있습니다. 이사 아직 안 했을 거예요. 지금 공사 중일 거예요. 이번 주나 다음 주쯤 아마 이사하실 것 같습니다. 예. 아, 그 다음이 백이 동이네요. 이번에도 백이 동입니다. 초등학교 예정지 바로 앞동이라 그런지, 어, 한동안 일, 백이 동, 백일 동이 거래가 잘 안 되다가, 어, 요즘 최근에 백이 동, 백일 동이 거래가 잘 됩니다. 그 다음 물건은, 어, 일월 십일 날 계약했던 거고요. 어, 백이 동 일 층입니다. 백이 동 일 층입니다. 백이 동 일 층, 아, 십 층입니다. 백이 동 십 층. 아, 요거 백이 동 십 층이네요. 백이 동 십 층 죄송합니다. 백이 동 십 층 계약이고요. 어, 요거 사억 사천오백입니다. 사억 사천오백에 계약을 했고, 요것도 아마 최고가 쳤을 겁니다. 최고가 쳤을 때, 어, 그때 계약을 했던 겁니다. 그 당시 최고가였고요. 일 단지 최고가였습니다. 예. 음. 저희 직인 보이시죠? 저희 제 이름하고 사인 지금 보이실 거고, 어, 그 다음에 예, 매매가 정확히 보이시죠? 사억 사천오백만 원 되겠습니다. 예, 예. 이렇게 이제, 어, 일월 십일 날 계약을 했네요. 다음 계약이 이것도 이제 또, 음, 이편한 세상에 이제 획기적인 계약이 하나 나왔죠. 그 다음에 많은 분들, 많은 분들 알고 계실 겁니다. 어, 이 계약이 어디 부동산에서 쳤는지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겁니다. 아, 이백삼 동, 이백삼 동 최고가 나왔던 계약입니다. 오십일 평, 큰 평수죠. 대형 평수에서 최고가 나왔던 계약입니다. 오억 팔천짜리. 예. 예. 이백삼 동 칠 층입니다. 칠 층 계약이고요. 오십일 평입니다. 매매가 보이시죠? 오억 팔천입니다. 매매가 오억 팔천. 오억 팔천이고, 요렇게 이제 이렇게 되고, 저희, 어, 저희 부동산 직인 보이시죠? 제 이름 사인 보이실 겁니다. 제 이름 사인 보이시고, 어, 요거는 개인적으로는 정말 뭐 처음에 호가를 육억으로 책정해서 저희가 광고를 했는데, 어, 층수도 로얄층이죠. 산도 잘 보이는 동이고 산도 잘 보이는, 실제로 잘 보이는 집입니다. 햇볕도 잘 들고. 근데 육억으로 책정해서 광고를 했었는데 조금 더 받아들이고 싶었는데 아쉽게 오억 팔천에서 만족을 하고 일단 거래를 시켰습니다. 어, 거래에 응해주신 매도인 사장님께도 제가 항상 이 부분에 대해서 감사하게 말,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좀, 음, 높은 가격, 높은 가격, 좀 어떻게 보면 제 브리핑에, 어, 잘 응답해 주신 매수인 사장님께도, 어, 제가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제가 확신을 드렸던 것 같고요. 어, 잘 진행이 될 거, 제, 돼서, 어, 만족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 사장님도 리모델링 깔끔하게 하셔가지고 지금, 어, 저 한 달 동안 리모델링 하셨습니다. 잔금 이월 말에 잔금 친 다음에 한 달 동안 리모델링 하셔가지고 저번 삼월 말에 입주하셔가지고, 어, 저희한테 구경도 한번 시켜주셨어요. 굉장히 이쁘게 잘 됐습니다. 화이트 톤으로. 그래서 이, 지금 잘 이제 거주하고 계십니다. 어, 그 다음 물건은, 음, 요것도 요 당시에, 어, 최고가였습니다. 아, 이건 이제 이 단지, 이 단지에 삼십삼 평의 최고가입니다. 삼십삼 평의 최고가고요. 이백일 동 십일 층 물건입니다. 보이시죠? 어, 이백일 동 십일 층이고요. 사억 사천육백만 원으로 최고가를 쳤습니다. 예, 최고가를 쳤습니다. 예, 이때 최고가 치고 뭐 그 다음번에 조금 있다가 또 다른 분이 또 최고가 다른 부동산에서 치셨던 것 같은데, 아무튼 이때까지는 이제 사억 사천육백 제가 최고가를 치고, 또 그래서 이제 사억 중반대가 이제 안정적으로 계약이 나온다는 얘기죠. 이렇게 계속 나온다는 얘기는, 어, 음, 그리고 이제, 어, 계약 날짜는 이월 칠일에 계약을 했습니다. 어, 저희 부동산 직인 제 사인하고 성함, 에, 제 이름에 대한 사인하고 제 직인 보이시죠? 저희가 이제 거래를 시킨, 어, 매물 맞습니다. 예, 예, 이렇게 맞고, 어, 또 그 다음 물건, 그 다음 물건, 그 다음 물건은, 어, 올해 삼월 이십구일 날 계약을 한 겁니다. 올해 삼월 이십육일 날 계약을 한 거고, 이것도 이백삼 동, 어, 사 층 오십일 평 대형 평수죠. 대형 평수. 이거는 오백, 오억 오백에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어, 오십일 평은 이제 오억은 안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 같아요. 오억 오백 보이시죠? 이백삼 동 사 층이고요. 어, 큰 평수 맞습니다. 잘 보이시죠? 오억 오백에 계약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직인 보이시죠? 저희, 저 사인과 직인, 그 다음에 이제 저희 명판 보이시고, 어, 서명했습니다. 그 삼월 이십구일 날 계약을 했는데, 어, 요 물건 보면서 이제 드는 생각은, 어, 명실공히 이제 이편한은 큰 평수도 그렇고 작은 평수도 그렇고 이제, 어, 이편 그 요런 초월이나 요런 데서 이제 좀 광주에서도, 어, 좀 인정을 받는구나, 손님들한테 인정을 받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게 되는 그런 매물인 것 같습니다. 어, 사억 오백, 아니 오억 오백, 오억 오백에 계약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얼마 전에 사월 오일 날, 사월 오일 날 계약을 했습니다. 어, 백이동 십 층, 또 십 층 물건이 또 계약이 됐네요. 저번에 그때, 어, 했던 거는 사억, 백이동 십 층 물건은 사억 사천육백, 아, 사억 사천오백에 계약을 했다고 말씀드렸죠. 어, 이번에는 백이동 똑같은 십 층인데 이것도 또 최고가를 쳤습니다. 아, 거의 한 이천 이상 차이로 이렇게 최고가를 친 것 같습니다. 기존에 있던 실거래가 최고가에서 사억 칠천오백에 계약을 했습니다. 예, 사억 칠천오백, 백이동 십 층 맞지요? 보이시죠? 이편한 백이동 십 층 맞으시고 매매가 사억 칠천오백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명, 저, 제 사인하고 이렇게 명판 보이실 거고, 음, 그 다음에 계약은 사월 오일, 어, 이렇게 이제 계약을 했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열심히 했네요. 열심히 했고, 제가 보기에도 뭐 남들 다른 분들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진짜 이렇게 많이 계약 체결에 응해주신 매도인 매수인 사장님들께도 다 감사드리고, 저도 열심히 살았던 것 같아요. 이편한 가지고 참 뭐 코로나 때문에도 어렵기도 했고 뭐 이런저런 뭐 규제들도 심해져 가지고, 음, 쉽지 않은 상황에서도, 어, 나름 최선을 다했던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도 이렇게 이제 이편한의 가치 올라가고 가치가 많이 올라가고, 어, 요런 데 기여하고 싶고요. 어, 그러기 위해서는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저희 입주민들, 어, 많이 응원해 주셔야 됩니다. 어, 물건도 많이 보내주시고, 어, 그 계약을 치는 데 있어서 이제 어느 정도 그 이편한에 대한 노하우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비전 요런 걸 매수인들한테 제시를 해줘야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영상으로는 제가 말씀을 이것저것 많이 못 드리는 거는 그 저희도 영업 노하우라는 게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이제 다 보시게 될, 일반인도 다 보시게 될 이런 영상에서, 음, 이제 제 영업 노하우를 쉽게 공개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일단은 한번 상담 주시고 전화 주시고 방문 주시면, 어, 제가 이제 아, 이 부동산이 왜 이편한에 대해서, 어, 이렇게 자신 있고, 어, 매도인들도 좋아하시고 그 다음에 매수인들도 어떤 관점에서 이 부동산에 왔을 때는 확신을 가지고 구입을 하시는지를, 매매를 해서, 어, 소유를 하시게 되시는지를 잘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어, 아무튼, 음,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편한 잘, 음, 이끌어갈 수 있도록, 초월 이편한 아파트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잘 응원해 주시고요. 물건도 많이 대어주시고 관심 있는 분들도 많이 전화해 주시고 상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그러면 살 수밖에 없는 이유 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긴 시간 영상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오늘 봄인데 오늘 지금 사월 십일이에요. 봄이고 이제 이렇게 날씨가 너무 좋아서 어, 벚꽃은 물론 지긴 했는데 어, 많이 놀러들 가신 모양이 오늘 토요일인데, 그래서 이제 날씨가 이렇게 좋으면 오히려 손님이 더 없으세요. 어, 왜냐면 이제 다들 이제 어디 여행을 가시, 뭐 여행 가시거나 나들이 가시기 때문에. 근데 이제 좀 오후 넘어가고 이제 오후 저녁 때쯤 되시면 돌아오시는 길에 이제 손님들 오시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되겠습니다. 아무튼 뭐 잘, 어, 됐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이게, 이게 코로나 이제 잘 극복하고 나면 더 좋은 시절 올 테니까요. 어, 많이 응원해 주시고 손, 어, 우리 손님들도 더 화이팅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